뭐라는 거야, 할머니? 지하철이나 타고 다니는 주제에 어딜 와서 훈계질이야?
젊은 주차 직원은 제 허름한 행색을 보며 경멸을 숨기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그는 인생 최대의 실수를 저지르고 있었죠. 불과 몇 시간 전 저는 강남 한복판 제 소유의 빌딩 앞에서 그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번쩍이는 외제 스포츠카 앞에서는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이더군요. 반면 평범한 국산차 운전자에겐 턱짓으로 주차 자리를 가리킬 뿐이었습니다. 회장님, 다른 건 다 좋은데 주차 직원들 때문에 손님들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저는 더 이상 대꾸하지 않고 그의 얼굴을 삼 초간 지그시 응시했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건물 관리팀장에게 전화를 걸었죠. 김 팀장, 오 분 안에 내 빌딩 앞으로 튀어와. 땀을 뻘뻘 흘리며 달려온 그에게 얼음장 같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이런 수준 미달 업체에 내 건물 앞마당을 맡긴 건가? 당장 계약 해지하고 다시는 이 바닥에 발 못 붙이게 만들어. 다음 날 아침 식당 앞에는 새로운 유니폼을 입은 직원들이 도열해 있었습니다. 저는 그들 앞에 서서 단 한 가지만을 강조했죠. 이 건물에선 차가 아니라 그 차에서 내리는 사람이 브이아이피입니다. 진짜 품격은 지갑이 아닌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오는 법이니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.